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들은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51편 9에서 12절 그리고 17절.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사랑하는 주향교회 다음 세대 여러분, 안녕. 신예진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읽은 시편 51편은 다윗의 시예요. 다윗은 누구인가요? 소년일 때 골리앗과 싸워 이긴 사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솔로몬의 아버지, 예수님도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지요. 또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니 엄청난 칭찬이에요. 그런데 51편의 내용을 보니 죄에 대해 기도하고 있네요. 다윗은 죄를 지었어요. 충성된 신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았어요. 그리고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죄로 인해 영적인 어려움을 만났어요. 죄책감 속에 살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면 어쩌지? 하나님이 떠나실까 불안하게 하는 것이 바로 죄예요. 죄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괴로워하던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책망하셨어요. 죄를 지은 것을 따끔하게 알려주셨어요. 다윗이 책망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오늘 읽은 51편이 바로 그 회개 기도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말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죄를 한 번도 안 지어서가 아니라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아왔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구원받고 천국에 가게 되었어요. 죄를 짓는다고 해서 우리의 구원이 취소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게 돼요. 우리는 죄와 맞서 싸워야 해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말해요. 남을 험담하고 왕따시키고 거짓말하고 싸우고 야하거나 폭력적인 영상을 보고 욕하고 질투하고 욕심부리고 이 모든 것이 죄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죄를 지을 때 마음이 찔리게 하세요. 그럴 때 성령님의 마음을 따라 죄와 맞서 싸워야 해요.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야. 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할 거야. 그럼에도 지은 죄가 있다면 매일 하나님께 회개해야 해요. 사람이 짓는 죄가 아무리 클지라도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더 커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지 못할 악은 없어요. 오늘도 성령님의 능력으로 죄와 맞서 싸우고 지은 죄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안녕!